네, 안녕하세요. 오준석입니다. 자, 아직도 그 모바일 개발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다들? 지금 현재 안드로이드하고 iOS 뭐 이런 native 개발하는 게 있고, 뭐 React도 있고 하지만 Flutter 아직도 안 쓰고 계시고 아직 공부 안 하시는 분들한테 플러터의 생산성이 얼마나 빠른지 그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지금 하려는 게 뭐냐면 안드로이드하고 플러터하고 이제 똑같은 결과물을 내는데 얼마나 속도가 차이가 날지 그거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어디 가서 얘기하기로는 뭐 3배 정도 빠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진짜 그렇게 차이가 나는지 그걸 한번 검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프로젝트 일단 만들어 놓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코드는 여러분들 보기 좋으시라고 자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만들었으면은 지금 이제 간단하게 리스트 하나 뿌려 볼게요. 리스트에 뭐 숫자는 아무거나 한 뭐 1부터 100까지 뭐 이렇게 그냥 뿌리는 거를 안드로이드 native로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시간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아웃 들어가서 자, 리스트를 만들 거니까 자, 레이아웃을 짜볼게요. RecyclerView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누르고 자, 됐고 drag and drop 하고 네, 꽉 채우고 아이디. 자, 아이디 안 나오죠? 껐다 킵니다. 버그. 자, 아이디는 그냥 RecyclerView라고 할게요. 지금 길이가 잘못됐으니까 match match로 바꾸고, 자, 단순하게 그냥 숫자 1부터 100까지 뿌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드를 최대한 간소화해 가지고 자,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어댑터도 여기 안에다 만들게요. 그냥 private static class 그냥 my adapter 해가지고 하나 만들게요. Extends. 자, 이거 엄청 길어요. 제가 그래서 유튜브 영상 중에 빨리 하는 거 써놓은 게 있거든요. ADPT. 자, 요거 사용할게요. 치트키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my adapter라고 하고, 자, my adapter. 아, view holder 만들어야 되네. View holder. View holder를 여기다 이름 쓰면 되네. 그냥 뭐라고 할까? 그냥 my view holder. 엔터. 자, 이거는 listener 클릭했을 때 이제 외부에 클릭 이벤트 되게 할 건데, 그러려면은 listener 자, 요거 일단은 요거 무시할게요. 아, 아니다. 무시하면 안 되지. 그냥 이름을 하나 정할게요. Item click listener. Listener. 자, 그 다음에 모델 필요한데 그냥 string 할게요. String. Int? 숫자니까 int로 할까요? Int. Int로 하면, 아니, 그냥 string으로 할게요. String. 아, 이거를 하다 말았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자, 뭐 클릭 되는 것까지 뭐 일단 이건 뭐지? onBind. 자, 지금 여기 레이아웃 필요하네. 레이아웃 만들어야죠. 아이템에 표시할 레이아웃. 자, 레이아웃도 자, 최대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그냥 있는 거 갖다 쓸게요. 있는 거. 안드로이드 android.r.layout.text Simple list item 1. 요게 이제 텍스트 하나만 들어있는, 네, 요런 애예요. 텍스트 하나만 들어있는 요걸로 할 거고, 자, 껍데기는 제가 이제 치트키를 써서 빨리 만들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데이터를 정의를 할게요. 그냥 string으로 할게요. String으로. 아, 리스트.
여기다가 m items new, 아, 여기다 아예 박아 버릴게요, 코드를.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 new array list. 하도 오랜만에 하니까 자바를 생각이 안 나는, 아, 이거였나? arrays 점 as list. 아, 요거네요. 1, 2, 3. 야, 이거 100까지 해야 되는데. 자, 다시 다시 new array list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100까지 만들게요. For int i는 1부터 100까지 i 뿔뿔 m items에다가 add i 하면은 1부터 100까지 글자로 만들어야 되네. string.value of 이렇게 해서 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my adapter, adapter는 new my adapter, new items를 생성자에서 받아도 되는데, 아, 여기 set items라고 만들어 놨네요. 뭐 여기다가 미리 넣어놔도 되고 나중에 넣어도 되고. 자, 일단은 요거를 recycler view가 어딨냐? recycler view가 recycler view. 자, recycler view, recycler view는 find view by id r.id. recycler view 거고, recycler view는 layout manager를 지정을 해야 되고요. new가 layout manager linear. 자, new linear layout manager. 여기에는 context가 필요하네. 자, 이렇게 그래야 리스트 형태가 되고, 자, recycler view set adapter adapter 자, 어댑터의 set items는 m items 이렇게 해서 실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면 시계를 딱 멈출게요. 아이고, 이거 뭐 치트키를 써도 되게 힘듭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완성을 안 했네. view holder를 안 나오겠네요. 잠깐만. View holder를 완성 안 했습니다. 아, 자, 여기 텍스트 1, 텍스트 1 요거를 담아놔야겠네. 여기다가 text view, text 1 여기다가 텍스트 1은 item view find view by id r.id. 아니다, android r.id. text 1. 지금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holder text 1은 set text는 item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1, 2, 3, 4 쫙 나왔네요. 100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중지. 8초 옆에 빼놓고 9초 9초 걸렸네요. 9분이네. 미안합니다. 9분이에요. 9분. 자, 리스트 free인데 9분. 자, 요거 타이머 하나 더 열고요. 자, 이제 플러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project 일단 빨리 만들어 놓고 플러터 앱 그냥 아무거나 만들어 놓고 finish 해놓고 자, 플러터 앱 샘플 앱 지우고 시작할게요. 자, 괜찮아요. 이거 샘플 앱 지우는 시간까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야? 스톱워치. 이거 똑같은 게 나와 있지. 자, 시작할게요. 시작. 자, 쓸데없는 거 지우고 my homepage 지우고 이름은 set 아니다, stle list list. 일단은 화면 잘 나오는지 눌러놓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할까요? 리스트 string이지. String list generate 100개 i를 i 더하기 1. 글자로 바꿀까? 글자로 어떻게 바꾸는지 모르겠네. 그냥 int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뿌리면 되지 뭐. 자, scaffold 껍데기 만들고 그냥 뭐 이거 필요 없고 화면에다가 listview 점, 자, 이렇게 열고 children은 items를 i를 변환, list tile로 변환하고 list tile로 변환하고 title을 텍스트, 일단 to list 텍스트로 하고 이렇게. 첫 build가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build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일단 코드는 다 쳤어요. 코드는 다 쳤고 첫 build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첫 build 해놓고선 할 걸 그랬나? 자, 첫 build 됐고, 자, 한 reload 해가지고, 자, 끝났어요. 그쵸? 다 나왔죠? 중지. 제가 아까 8분 57초, 9분, 9분이고 3분이니까, 3배 빠른 거 맞네요. 제가 어디 가서 3배 빠르다고 떠들고 다니는데 3배 정도 빠른 거 맞습니다. 자, 오늘은 리스트를 한번 만들면서 플러터가 정말로 안드로이드 native보다 3배가 빠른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조금 더 빨리 치면 더 빠르게 나올 수도 있겠네요. 자, 이래도 플러터를 공부 안 하실 건가요? 자, 지금 안드로이드 개발자 하실 거 아니고 간단하게 나도 앱 만들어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플러터를 하셔야 될 거예요.